고개를 아주 천천히 한번 젖혀볼게요. 다시 내리고, 다시 한 번만 더 천천히, 다시 내리고. 목을 젖힐 때 우리 경추가 위에 상부 경추가 있고 하부 경추가 있거든요. 고개 젖힐 때 이 하부 경추로 고개를 젖혀요. 턱을 당겨서 뒤쪽으로 이렇게 쭉 넘기지 말고 이 제자리 있죠. 제자리에서 내가 시선을 위로 볼 수 있어야 돼요. 오케이, 유지. 얼굴 페이스면이 이거 생기죠. 이 얼굴 페이스면이 하늘과 평행일 때 내 상부경추의 기능이 정상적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만들어야 될 움직임은 뭐냐? 상부경추를 신전시켜야 되니까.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한 두세 번 운동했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경추 커브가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하면 안 되는 움직임이 턱을 당기면서 이렇게 넘겨버린 거 있죠. 이거는 계속 하부경추만 사용돼요. 계속 요, 여기를 써가지고 하부경추를 써서 계속 목을 넘기면 이게 목이 계속 일자가 될 수밖에 없어요. 우린 상부경추를 계속 C커브를 만들어야 된다. 손으로 무릎을 잡고 무릎을 잡고 안락한 위치를 찾아야 돼요. 그죠? 그래서 무릎을 내가 펴도 보고 굽혀도 보고 조금 허리나 이런 데 부담 없이 좀 안락한 위치. 그쵸? 아, 이 정도 될 것 같네요. 그죠? 그 상태에서 우리 상부경추 있죠? 두개골의 상부만 살짝 터치. 오케이. 그리고 두개골의 상부를 뒤쪽으로 누르는 힘을 가슴 들어올리는 힘과 연결시킬 거예요. 누르면서 가슴 들어올리기. 그럼 턱은 살짝 들리게 되겠죠. 오케이, 유지. 그래서 이게 우리가 원하는 커브거든요. C커브. 그 상태에서 손 뻗고 좋아요. 손을 뻗으면 우리 중력에 비스듬하게 서 있기 때문에 앞쪽에 심부경추 굴곡근도 도전을 받게 되고 뒤쪽에 등부터 경추 신전근, 척추 기립근들이 일을 하게 되겠죠. 그 상태에서 복부 삼백육십 도로 공기 채우고 팔 들기. 시상면에서 어깨 리듬을 가져가게 되면 당연히 뒤쪽에서 신전근들이 훨씬 더 도전을 받게 되겠죠. 다시 내리고 왼쪽으로 로테이션. 이때 시선 계속 고정. 그럼 목을 기점으로 흉추가 로테이션 됐으니까 결국은 흉추 로테이션과 목의 움직임을 연결시켰겠죠. 다시 시상면에서 팔 들기. 이때는 가슴 펴는 근육과 뒤에 신전근. 그쵸. 그래서 뒤통수 누르는 힘은 가슴을 계속 펴고 있어야 돼요. 반대쪽. 그렇죠. 시선 고정. 그렇죠. 돌아와서 한 번만 더 가면 될 것 같아요. 시상면. 그렇지. 가자. 그렇지. 좋아요. 다시 천천히 다운.
오케이, Good. Nice. 자, 그래서 일단 손으로 무릎을 잡아서 조금 내가 안락한 위치를 찾아야 돼요. 그치. 궁둥뼈, 궁둥뼈가 잘 지지된 지점이랑 내가 앉았을 때 좀 안락한 위치로 그냥 찾으면 돼요. 한 요 정도? 그치. 그 상태에서 우리 두개골의 상부 있죠? 상부만 뒤에 있는 폼 롤러에 살짝만 댈게요. 뒤로 기대면서. 오케이, 그대로 유지. 자, 그 상태에서 두개골의 상부를 살짝 누르는 힘으로 내 가슴을 하늘로 들어 올리면 경추에서는 이렇게 커브, C 커브가 나오고 가슴은 살짝 펴져 있죠. 그 상태에서 천천히 손을 떼는 거죠. 이렇게. 그렇지. 그러면 우리가 약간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앞뒤에 있는 근육들이 뭔가 도전을 받겠죠. 약간. 그 상태로 호흡 마시고 지켜내면서 가자. 위로. 다시 마시고. 그래서 어깨 리듬이랑 한번 연결해주고 이제 로테이션. 그리고 흉추 로테이션 리듬이랑 한번 연결해주고 중앙에 돌아왔을 때는 다시 위로 가자. 그쵸. 이때 내가 집중해야 될 거는 계속 갑니다. 내리시고 계속 시선을 한 곳에 고정해야 된다는 거. 로테이션. 그렇지. 그리고 뒤통수 누르는 힘으로 계속 턱이랑 가슴을 조금 들어야 된다는 거. 좋습니다. 고! 그렇죠. 다시. 오케이, 휴식.